백호야, 백호야. 음. 승현이가 온대요. 승현이가 온대요. 그래서 승현이를 기다리고 있어요, 백호랑. 히히. 승현이가 올 거예요. 일로와. <laughs> 성현이 온대, 백호야. 오면 짖지 마. 알았지? 성현이 올 거니까. 히히. 이제 봄인가 봅니다. 봄. 벚꽃도 폈어요. 벚꽃도. 벚꽃이 폈어요. 백호, 일로와, 이리와, 이리와. 성현이 온대, 백호야. 성현이 온대. 성현이 온대.
안 좁아.
좁진 않아?
어. 송현이 안녕. 안녕.
안녕하세요.
내려 이제.
아이고, 에구구, 에구구.
야, 과일 뺄 게 없더라. 쓸데없이 여기
사람 살려. 아니, 사람이야. 사람 살려.
야,
예.
어이구, 사람 살려.
야, 가져온 거 없어, 태일아.
진짜 사람 살려.
태일아, 진짜. 야, 옥상에 이거 텐트 쳐놔.
삼촌.
여름에 모기.
오.
삼촌처럼 칩 없나 생각해볼게요. 삼촌처럼 생각해볼게요.
안 보여.
패턴도 걸어놨습니다. 난 게임할 거야.
야,
백호, 송현이랑 인사했어?
응.
<laughs>
그럼 우리 송현이는
들어가, 들어가.
그러면 갖고 와야지.
봄이! 아야, 봄이래.
아, 짐을 갖고 와야지. 뭐다 여기 섰어.
백호!
이제 물어봤는데 없대.
백호야! 백호야!
뭐 짐도
누나 집에 남아서.
저 술주자뇨.
없다 그랬다고, 없다 그랬다고.
오빠.
백호! 백호!
어서와 온이라고 욕받네.
백호야! 백호야, 이리 와!
마트에 사온 거야?
응, 삶아 먹어.
백호야!
이거 이거 그냥 푸르륵 먹기 편하잖아.
어. 어.
여보, 호박은 주면 안 좋아하고 호박을 요리를 해줘야 좋아하지 뭐.
엄마 이거 냉장고에다 엄마 넣어놔줘봐. 어?
그죠.
요리를 해줘야 좋아하지
그지, 그지.
아, 삶아서 내일 아침에 먹으려고 저거는.
주면 별로 안 좋아해. 그러니까
얘 털 안
어.
당신이 해줘야 좋아한다.
밀어요?
<laughs> 안
털 안 밀어요?
어려운 거라고.
밀어, 백호는.
이론은 쉬운데 빨리 해봐 그러면. 맞아.
밖에서 자연적으로 해야 좋은 거야.
그 태길이가 그렇게 살이 나서 좋다.
털 부드럽다.
그래, 그때 또 하더구만.
가보게.
너 왜 그냥 졸립냐?
아, 얘 항상 표정이 이래. <laughs> 봄이라 그런가 봐, 봄이라.
이거 섰네 양쪽.
손! 손!
악수야요.
오이!
<laughs>
오, 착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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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해.
착하고 말고 참말로 착해요.
백구 착해. 백구 착해. 어? 오.
내가 목욕 시켰어, 목욕.
그 깨끗하구만.
응, 모욕도 있어.
어? 백구.
그때 그냥 사람들이 그냥 그렇게 많은데도 이마빠가 안 찌더니.
깨끗해요. 손. 손. 그렇지.
<laughs>
좌우, 좌우. 어이, 졸려, 눈이. 눈이 졸려. 눈부시지?
삼촌!
응.
컴퓨터를 참 이쁘게도 싸왔네.
아, 그게
뭐를?
이쁘게도 싸왔어.
아니, 그 차에서 흔들고 이렇게
아! 아!
근데 이게 상당히 무겁다잉?
심하니까 그냥. 오, 그 몸이 그렇지, 그지 무겁지?
안 돼! 안 돼!
모션 모드는 이렇게 하는 거고 터치 모드는 이렇게 해볼게요.
귀신같이 그런 건 타잖아.
지금 애들은 저렇게 똑똑이야.
이렇게.
몰라.
태길아.
<laughs> 계속 그러니까
헐!
오!
아줌마가 여보 던킨도너츠 아줌마가 지금은 괜찮은데 너 길 가다가 이게 다 부딪히지 마.
오!
얘가 이러고 다니는 거야
오!
왜
갑자기.
신기하다.
그려? 왜 그려?
얘가 던킨도너츠를 들어오는데 이러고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.
뭐 이거 농구하는 거야, 농구. 농구.
누가 보면 <laughs> 정신 나가.
저 한번 보여드려봐. 한번 저기 가서 보여드려봐.
농구공 내는 거야.
그게 농구야?
넣었다.
<laughs> 신기하지?
넣었다.
나도 여기서 계속 처음 봤어.
넣었다.
원래?
예.
운동도 되고 좋겠다.
어이, 자리한 게 살살.
감기 걸렸어?
답 걸렸어.
어, 운동도
엄마 내가 머리 잘라버렸어 이만큼.
20점!
잘했다.
20점!
시원해 좋다.
20점!
울고 울고 짜증내고
20점!
오!
한 개 넘으면 2점인데 20점.
난리였는데. 봐, 야 할머니가 머리 자르니까 엄청 이쁘대잖아.
머리 자른 게 참 이쁘네. 더 야무지고.
네, 삼촌.
응?
뭉그러요.
사다리 게임도 있어요.
야, 송현이 머리 자른 거 봤어?
사다리 게임도 있어?
사다리 보여드릴까요?
오, 잘랐네, 송현이.
이쁘지 않냐?
야,
즐거우면 아무 일 아니여.
이제 적응돼서 조금 괜찮네.
<laughs>
막 그러고.
아,
팬더네, 팬더이.
네.
이쁘지 않여.
그리고 이걸 이제 저장을 하면은 저장하고 여기 사다리 5가 나타나는 거죠.
그것을 미국까지 본.
노래도 달려오대요.
야, 삼촌한테 이제 그것도 두 개 챙겼냐?
야,
어?
아, 이거 뭐예요?
시원하냐? 야, 시원하냐?
이거 뭐예요?
선풍기잖아.
이거 이렇게 돌리면 돼. 봐봐.
여름에.
오, 시원하다.
선풍기?
자, 여기다 넣어놨다가 쓰고.
그냥 선풍기 쓰던 선풍기.
그것도 선물이야, 송현이?
얘 음악
여기다 넣어줘, 여기다.
봐봐.
빙글빙글빙글.
아, 이것도 고쳐야 돼?
그게 엄마 여기서 가지고 놀아도 돼.
이거 껐다 켰다 하는 거 이거.
엄마 운동 손 이렇게 자꾸 떨리니까.
이거?
놓고 고치고 태라.
알지?
엄마 낚시놀이라 잡으라 그래.
이쪽으로 빼도 돼?
이게 뭐가 안 되는 거예요?
음악을 다운 받을 때 그렇게 연결해갖고 이
배터리가 여기가 열어서 보면 누나가 열어봤더니 여기 뭐 선이 끊어졌더라고.
아, 낚시하는 거.
접촉. 이렇게 벌려.
아, 송이 하는 거.
그래서 딱 낚아채야 돼. 얘가 오므렸을 때 낚아채서 이쪽으로 빼내는 거야. 넣어가지고 다니는 거야?
뭐 물건.
너구리 통에는.
너구리가 아니라 판.
여기하고 여기하고 연결된 게 끊어져 버렸어. 그거 어떻게 할 수 있겠어?
아까 동그란 거 이거 네모.
그건 되게 굵은데? 너무?
아예 상관없어. 굵든 짧든.
그래? 그럼 얘도 아예 갈아야 되는 거 아니야? 노란색도?
아, 얘는 뭐 괜찮은데.
접합 부위가 약한가 봐. 그제? 아, 납을 걔를 녹여서 붙이는 거야?
응.
배웠어.
오, 봐봐. 저기 녹여.
글루건도 아니고 쏘면 돼.
응. 손 뒤어. 뜨거워.
엄청 뜨거워. 녹여버리잖아, 쟤를.
100도가 100도 넘어.
100도가 넘는데.
무서워 무서워. 도망가자.
야, 완전 금세 녹아버린다.
납이 원래 잘 녹는 거요.
아, 그냥? <laughs>
납이 원래 녹는 거요. 라이터로 해도 녹아.
아, 나비? 그냥 불로 살짝만 해도?
열이 되게 열이 되게 약해.
글루건보다 더 빨리 녹는 것 같은데? 붙었어?
금방 붙어.
소리 난다.
손님 네 가방 어디 있어? 성민아 이거.
아니, 잠깐만. 놔봐. 이거
아니야.
끄면 저 나오고 나오고 하는데
놔야 돌아가나?
아니야, 힘이 없어, 힘이.
아니야, 배터리가 지금.
안 끊어져 이게.
아니, 놔봐, 놔봐, 놔봐. 끝까지 재면 빨리 돌아가잖아. 봐봐. 오, 맞아, 맞아, 맞아. 됐어, 됐어.
<laughs>
이제 고쳤어.
아니, 이제 나서 꽉 조여봐봐, 잘.
이제 나서 정리해야지.
일단. 야, 송현아, 고쳤어.
귀엽네.
완료. 김송현아.
송현아, 일로 와서 한 판만 해봐.
고쳤대, 고쳤대, 고쳤대.
꽂으세요.
응.
한 편 해봐.
아, 저기구나, 낚시.
응.
낚시 이거.
삼촌이랑 대결해. 많이 잡기.
나 파란색 할 거야.
이게 한 마리 없어졌다, 물고기.
뭐 한 마리야?
한 마리가 비네.
두 마리 아니야?
한 마리 누가 잡아먹었어?
한 마리 비네. 오빠도 해봐. 오빠 하나 잡아봐.
아, 여러 명이 하는 거구나.
잡아봐.
낚싯대 색깔 고르세요.
오빠 잡아봐. 어떻게 하냐면 얘가 입을 올라갔다 내렸다거든? 그러면 얘가 입을 벌렸다가 딱 물 때 딱 꺾어 밖으로 내와야 돼, 밖으로. 자, 준비.
뭐 우리 낚시 시합에 네 명이서.
세게 한다. 준비.
<laughs>
엄마도 해.
아니, 엄마는 안 해도 돼.
아닌데.
너무. 자, 이거 빨리. 빨리 잡아. 한 마리만 공략을 하지. 왜 이렇게 못 잡아? 아무도.
오랜만에
아이,
다 됐대요.
잡았다.
빨리, 빨리, 빨리 옆에 놓고.
야, 일로 와.
1등이네.
아, 너무, 너무 빨리 하면, 그러니까 빨리 하면, 그리고 천천히 하면 근데 재미가 없어.
아, 이거 어렵다. <laughs>
너무 느리잖아.
못 벌릴 때는
아, 잡았다.
아, 잡았다.
야!
아.
아이씨.
한 마리를 공략해.
거꾸로 이게.
아! 아이씨, 손에 이제 풍이 왔나.
아.
아, 왜 이렇게 못하냐, 송이야. 우리 오랜만에 하니까 그래. 봐봐. 안 하.
잡았다.
잡았어, 나도 한 마리.
나 두 마리.
아.
삼촌 두 마리.
물어! 두 마리!
아, 뭐야?
오빠는 거의 <laughs> 자기.
아!
물어! 나 세 마리! 역시 엄마의 실력이 살아났어.
아이, 강태공도 아니고.
아씨.
삼촌 강가위보, 엄마 강태공. 맥가이버.
잡았어! 네 마리!
아, 다 없어졌어.
아싸, 1등. 벌렸을 때 딱 거기 기다려야 돼.
올려! 그렇지! 아이고. 야! <laughs> 자기 앞에 갔을 때. 그렇지!
세개는 한 마리도 못 잡냐?
태길이 한 마리 잡았어.
야, 세 마리 잡았어.
잡았어! 나 5마리 잡았어. 잡았어! 6마리!
이런.
역시 나는 6마리!
아하, 네 마리.
아!
아, 나 안 할래.
<laughs>
오, 잡다.
해봐, 해봐. 오빠 이거 좋아.
그 잡은 놈은 또 도로 넣어.
아싸!
잡은 놈을 도로 넣어야지.
걸려! 아이고. 아이고. 아! 놓쳤어.
잡은 놈을 도로 넣어.
뭐.
아하.
아니, 이제 몇 마리 잡았나 시합하는 거지, 이게.
왜 내가 처음엔 내가 1등이었는데.
야, 너 왜 삼촌 거
오.
<laughs>
아싸!
많이 잡았네.
야, 엄마 둘, 넷, 여섯, 8마리.
난 5마리.
야, 김성현 너 꼴등이야. 삼촌도 3마리 잡았는데. <laughs> 빨리 잡아.
저리가.
누가 잡나, 그럼. 삼촌하고 너하고 누가 이겨.
안돼.
야, 고장 나.
오, 꼈어, 꼈어.
고장 내지 마. 까불지 말고. 빨리 조준을 누가 먼저. 와!
아.
<laughs> 천천히. 이번에 천천히 삼촌하고 해봐. 천천히 돌려줄게.
아, 그 속도로 해.
천천히 해줘볼게.
여기, 여기.
자, 이 중간 속도야. 중간 속도야, 지금. 빨리 하면은 <laughs> 잠깐 봤지. 빨리 해? 중간 속도.
한 마리,
아, <laughs> 진짜.
두 마리.
야, 삼촌 실력 자랑.
야.
김성현, 너 뭐하냐?
느리게 좀 해봐.
야, <laughs> 내가 잡아줄게.
에이.
아이씨.
찍고 안 찍고 있죠? 아, 엄마 찍고 있네. 촬영 감독?
태길아, 뭐해? <laughs> 김성현하고. 오빠가 1등이다.
아, 왜 그래?
아이씨, 왜 그래?
못해. <laughs> 건전지 다 다네. 너무 못해가지고. 어? 몇 개 못하겠다.
아.
세 마리.
세 마리요? 아, 뭐야?
야, 뭐. <laughs> 강태길! 입 벌리, 이제, 입 벌리는 이렇게 기다리는 거야. 그렇지?
아이씨.
아!
난 입 닫기 전에 빼버렸어.
오빠가 꽉 물어버렸어. 걔가 꽉 박혔네.
우와!
<laughs>
네 마리.
흥미가 나오네.
이리 와.
오.
다섯 마리. 이거 세면 3대 1이다.
야, 빨리 삼촌아. <laughs> 먼저 잡는 게 임자야. 누구 거를 물 거냐?
어, 줄 있어.
<laughs> 제가 약 올려. 벌린다, 벌린다, 벌린다. 누가?
다섯 마리.
왜 자꾸.
빨리 오빠 덤벼. 오빠 꼴등이야. 빨리.
아, 내가 했는데.
아, 오빠 물었다, 물었다, 물었다. 삼촌 물었다.
내가 잡았어.
어, 내 거, 내 거, 내 거.
아이고, 웃긴다.
아, 이거 재밌네? 오.
<laughs> 고쳐놓으니까 재밌다네. 자기 안 하는데 왜 하냐고 그래.
최고 속도.
최고 속도?
최고 속도?
최고 속도.
좋아, 해.
뭐야, 이거!
해봐. 야, 내가 잡아줄게.
아, 최고속도. 아, 이거 똑같네.
응, 최고 속도야.
<laughs> 빨리 넘어져. <laughs> 쟤네들 바빠. 메롱. 어? 메롱. 두더지 잡기야.
여기서 못 쳐.
가까이 대봐, 가까이.
비트박스라니?
이거 못 잡았다, 이거는.
나따따라라 나따따다다다 나따따다다다.
너무나 빨리
아, 오빠가 최고 속도 해보겠대. 어, 잡았다! 오빠 딱 다 물었을 때 꺼내야지.
한 마리. 야, 빨리 뱉어.
빨리 뱉어.
벌리길 기다려, 벌리길. 야, 벌리길 딱 기다려서 딱 넣으라니까?
머리 아파. 취소해, 머리 아파. 어.
<laughs> 뭐야, 이제 겨우 한 마리 잡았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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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동생이 하지 말고. 못하겠지? 승질머리겠지?
이거 안 되겠다, 이거는.
안 되겠어. 너무나 빨리 해.
빨라.
이거 한 마리 했는데, 나?
짜증나. 머리야.
이 벌리길 딱 기다려.
우와! 이게 뭐야?
밖으로 내와야 돼. 오빠 딱, 아유, 오빠는 입, 뭐 물었잖아요, 오빠!
꽉 물어야 돼.
왜 그래?
아니야, 딱 물었을 때 바로 꺼내야 돼. 딱 물었을 때. 이거 한참 있다가 입을 벌리니까 조금 딱 입을 닫았을 때 바로 꺼내야 된다니까, 오빠. 그렇지, 꺼내! 아, 딱 물으면 꺼내, 바로.
두 마리. 그렇지.
강태기는 너무 빨리 잡아당기니까 걔가 탄력으로 그냥 빠져나오는 거야.
세 마리.
그만해. 교환하지 말고. 아, 내가 꼴찌야? 아, 비트박스 하지 말고.
왜? 입천장에 걸린다 생각하고 방향을 꺾으면서 딱 꺼내.
네 마리.
아, 이거 왜 이래?
이게 몇 번 하면 건전지 금방 달아. <laughs>
이렇게.
안 돼. 뭐야, 말이야.
아씨.
어. <laughs> 야, 김송현, 넌 막 뭐하냐? 야, 강재희, 너 그 한 마리 가지고 약 올리.
날 새겼네.
야, 할머니가 더 잘할 것 같아. 뭐해?
아이씨.
깊이 안 넣었어, 깊이, 오빠. 야, 너는 팍 거기 열었을 때 꼬링하려고 하니까 그렇지. 입 근처로 가 있으라니까. 앙태길, 너 가만히 물길 기다리냐?
아 힘들어. <laughs> 힘들어.
<laughs>
예. 어디?
빨리 잡어.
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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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 열어, 입 열어.
아,
입 열라고.
바깥쪽에 있는 것들이 힘들구만.
그래?
금방 열었다 다.
아, 나 참말로.
정령이 봐봐.
아우, 사투리 나와. 아! 이거 영상 꼭 올려야 돼.
어?
안 돼, 가지마. 뭐야, 내 푼 건가?
<laughs> 쟤네가 약 올리는 것 같아. 어?
난 그만 성공했어.
누가? 삼촌이냐, 송현이냐? 어, 오빠! 삼촌이냐, 송현이냐? 옳지, 옳지. 해봐, 해봐, 해봐. 오빠, 오빠, 오빠. 어! 어!
좀 이따 당당한
어, 해.
오.
누구야? 누구야, 빨리! 아, 건전지.
오, 오, 오.
야, 삼촌이. 삼촌.